오늘은 성, 공동체 성경 읽기 서른다섯 번째 날입니다. 레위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가 하는 내용이라면, 오늘 읽을 십일 장부터 내일 모레까지 읽으실 십오 장까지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내용을 제사법이라고 하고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의 내용을 정결법이라고 합니다. 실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날 수 있는 모든 모습 하나하나를 일일이 정결하고 부정한 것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레위기에서 요구하는 거룩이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느냐 말았느냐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사람답게 일상생활에서도 정결한 모습으로 살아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서의 품위를 유지할 수 있는 두 기둥이 제사법과 정결법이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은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있고 새김질을 하는 짐승은 먹을 수 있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거나 새김질을 하지 않는 짐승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어류 중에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생물들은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 생물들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짐승이나 어류와는 달리 조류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지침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부정한 새의 종류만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새를 잡아먹는 맹금류가 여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는 것은 정한 곤충입니다. 주로 메뚜기 종류입니다. 메뚜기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었습니다. 그럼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나눈 기준이 과연 무엇이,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신학자는 건강이나 위생학적인 이유로 구분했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신학자는 이방 종교에서 우상의 제물로 쓰이는 것들을 부정한 짐승으로 규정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설득력이 없습니다. 이처럼 건강이나 식품 위생학적인 이유에서 부정한 목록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지금도 유효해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 몇몇 짐승을 금했다면 설득력이 있습니다마는 뭐 조류, 어류, 뭐 곤충에 이르기까지 부정하다고 언급된 종류가 한둘이 아닌데 그렇게 많은 종류가 다 우상의 제물이었다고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왜 이렇게 구분했는지 우리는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마는 우리가 단언할 수 있는 것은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아무런 구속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율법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는 것은 무엇을 먹고 마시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마음가짐에 달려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것은 음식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온갖 더러운 생각들이 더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끗해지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베드로는 하늘에서 부정한 짐승을 담은 그릇이 내려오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그 짐승을 먹으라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이었던 이 베드로는 율법의 가르침을 따라 부정한 짐승을 먹을 수 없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로마의 백부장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한 상황 가운데 이루어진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의 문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해치지 않는 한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방해가 된다면 과감히 양보하거나 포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레위기 십이 장은 출산한 여인에 대한 규례입니다. 남아나 여아를 낳은 후 부정한 기간과 정결해지기까지 기다려야 하는 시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남아를 낳으면 사람과 접촉할 수 없는 칠 일, 그리고 성소에 나아갈 수 없는 삼십삼 일, 총 사십 일간 그 여인은 부정한 몸이 됩니다. 여아를 낳으면 사람과 접촉할 수 없는 십사 일, 성소에 나아갈 수 없는 육십육 일, 총 팔십 일간 부정한 몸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부정한 기간을 둔 것은 아이를 출산할 때 하나님은 여인이 흘리는 그 산혈을 부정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깨끗해지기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출산할 때의, 때의 피를 부정하게 본 이유는 인간의 범죄로 여인의 출산에 고통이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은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출산 자체는 복된 일이지만 육체의 욕심을 따라 저질러진 그 범죄는, 범죄로 인해서 가해진 고통은 부정한 것으로 취급을 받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죄의 오염이 또한 시작이 되었고 또 한 사람의 죄인을 출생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산모는 자신의 죄성과 하나님의 거룩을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하여 새 생명을 주셨다는 사실에 대한 감사와 함께 자신의 죄성이 아이에게 전이되었다는 사실을 또한 깊이 인식해야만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성소에 나갈 수도 없고 또 성물을 또한 만질 수도 없고 이웃과의 교제도 중단되었습니다. 이처럼 외부와의 교류가 일체 중단되어 죄의 결과로 하나님과 이웃과의 단절되는 고독감을 맛봄으로써 하나님의 거룩을 갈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산모와 신생아를 보호하기 위한 위생적인 이유였습니다. 여인의 출산 후 외부인과의 출입을 철저히 금함으로써 외부 저항에 약할 수 없는 그 산모와 신생아가 질병에 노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산모의 정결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로 인해서, 나의 죄로 인해서 죄된 인간이 출생했구나. 그래서 이 아이는 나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 수밖에 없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정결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 대한 세심한 배려와 사랑을 우리는 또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이제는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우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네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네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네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 중 어떤 것의 죽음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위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식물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제십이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삼십삼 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육십육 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